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난 지도 벌써 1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파괴된 원전을 포함해 피해 지역 복구에는 관심조차 없어 보입니다. 그 결과 고통을 겪는 것은 일본 국민들입니다. 최근 일본인들은 정말 끔찍한 행동을 하고 있고 놀라운 것들까지 발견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나고 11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재해지 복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아직까지도 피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후쿠시마 재해지를 중심으로 38,139명에 이릅니다. 대폭 예산 감소로 부흥은 신국면으로 지진 11년, 후쿠시마 재생 등이 중심으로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복구의 예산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2년 일본 부흥청의 예산안은 약 5,790억 엔으로 부흥이 본격화한 13년도에 20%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일본 국민들의 기부도 급격히 줄어 이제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실정입니다. 이제는 일본 국민들의 관심에서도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후쿠시마는 국가와 국민들로부터 버림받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야후 재팬에서는 동일본 대지진 11년 부흥을 위해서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은 이라는 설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뉴스 등으로 재해지의 정보를 얻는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비슷한 비중으로 특산품 구입을 들었습니다. 그 외에 여행을 간다, 모금 및 기부 등을 들고 있습니다. 재해지로 이사하거나 직장을 얻는다는 좀 특이한 답변도 2%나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정부는 올해부터 후쿠시마의 모든 출입 통제 구역을 해제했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자유롭게 후쿠시마의 모든 지역을 드나들 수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체르노빌의 경우 아직도 원전을 중심으로 반경 30km는 출입 통제 구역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반대로 모든 출입 통제 구역을 풀어버렸고 피난민들에게 그 안으로 들어갈 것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지진 재해로부터 11년이 지나도 수만 명이 지금도 피난 생활 중? 어째서? 이거 외국으로 보도해야 된다. 응? 일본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라는 반응에 일본인도 역시 이상하네 라고 알게 될 테니까. 동일본 대지진으로부터 11년 긴 세월이 지났다. 하지만 아직도 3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피난 생활을 하고 있다. 왜 그럴까? 이유는 하나, 후쿠시마 제1원전 사고의 영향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 11년이 지난 지금도 현지에서는 부흥은커녕 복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이다. 이것을 봐도 정부와 도쿄전력은 아직도 책임을 지지 않고 있는 것이 증명된다.
원전 추진파 인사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 일본은 지진대국이다. 언제 또 지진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 원전이 있는 한 이런 참극이 또 발생할 것이다. 이재민 중에는 원전이 없었다면 이라며 억울한 유서를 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도 있다. 원전 추진파 사람들이 이 사람의 마음을 알 리 없다. 원전을 추진한다면 우선 이재민을 원래의 생활로 되돌릴 것, 또 장래 원자력 발전 사고가 발생하면 그 책임을 질 각오를 보이는 것이 최소한의 자세 아닌가. 원전은 안전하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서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재해지에서 태어난 한 알 1000엔의 초고급 딸기는 일본의 농업을 바꿀지도 모른다. 후쿠시마 지역에서 한 알에 한화 약 10,000원이나 하는 딸기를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재해지 농업의 부흥과 고부가가치 창출을 한다는 목표로 개발한 이 딸기는 백화점 등에서 판매하고 있고 선물용으로 수요를 예상한 마케팅 전략이 통해 크게 성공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해외 수출을 들고 있습니다. 아마도 곧 대만을 중심으로 동남아에 수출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이 한국에는 제발 들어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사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대부분 부정적입니다. 대표적 댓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모두가 사이좋게 가난해져 가는 나라, 부가가치가 높은 것을 만들어도 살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시장 형성이 안 된다. 다른 나라는 능력이나 성과에 따라 생활 수준이 좋아지기 때문에 고부가가치 상품의 시장이 크다. 1인당 GDP가 일본보다 낮은 나라에서도 고부가가치 상품 시장이 일본보다 큰 곳도 있다. 앞으로 일본인이 싼 인건비로 고부가가치 상품을 해외 부유층에 파는 사업이 주류가 될 것이다. 일본이 조금이라도 오래 살아남는 마지막 길이라고 생각한다. 대체로 이런 댓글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방사능에 대한 걱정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발견된 생선 사진에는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요스 시장에 출하된 기형 참치의 충격적인 사진, 안전성에 대해 들었다. 기사에서는 충격적인 참치의 사진을 공개한다면서 식사 중이거나 비위가 약한 사람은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이상하게 일그러져 있는 참치도 보이고 몸이 휘어 있는 참치도 있습니다. 배 부분이 패여서 내장이 밖으로 나와 있는 것 같은 참치도 보입니다.
여러 마리의 참치들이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데 모두 정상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기사에서 소개하는 시장 관계자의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요스 시장 관계자도 놀란다. 골절 정도는 아직 좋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기형은 본 적이 없다. 아마 연말이라 참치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산지에서는 어떻게든 보낼 의도겠지만 무슨 병에 걸린 것일까? 정말 먹어도 괜찮은 것일까? 먹거리 안전을 외치는 세상에서 이런 것이 토요스 시장에 오다니 믿을 수 없다. 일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생선이 참치입니다. 전 세계 참치 어획량의 70에서 80%가 일본에서 소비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참치 수요가 많아지면 상품의 질은 상관없이 소비자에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기사의 마지막에는 일본 수산연구교육기구 수산기술연구소의 발언을 빌어 안전상에는 문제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면 당연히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안전한 것인지 의문이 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이런 것들이 발견되는 것이 더 걱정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지락, 미역, 장어, 잇따라 국산 위장, 주범은 업자가 아니라 싼 일본. 바지락은 빙산의 일각, 외국에서 태어나도 국내산, 산지 위장이 횡행하는 조작 현장. 식품 산지 위장의 대표는 장어, 중국산을 국산으로 바꾸면 배의 이익. 최근 일본에서는 이런 내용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일본은 식품 안전만큼은 세계 최고다 라고 말하는 한국인을 보곤 합니다. 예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일본인들의 소득 수준이 내려가서 일본의 식품 안전은 절대 신뢰할 수 없는 것이 됐습니다. 원산지 속이기는 너무 많이 벌어지는 일이라 일상이 됐을 정도입니다. 해외산은 그나마 원산지라도 표시하지만 일본 국내산에 대해서는 그냥 국산이라고 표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절대 후쿠시마산이라고 쓰는 일은 없습니다. 이런 일본에서 문제 있는 식품들을 속여서 한국에 판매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문제 있는 식품을 판매하고 원산지를 속이는 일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식품을 적극 한국에 들여오려고 하는 분위기가 번진다면 한국에도 헬게이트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